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3D 운전교실이 버전 17.3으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폰 그리고 아이폰 둘 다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여러분, 이번에 바뀐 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에 대해서 기능들이 좀 바뀌었는데요. 요 차를 받는 방법은 3D 운전교실에서 구독자 선물차 받는 방법으로 검색하시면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 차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유주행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자유주행에 들어오시면은 먼저 여기 오른쪽 위에 요 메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찌그러진 버튼을 켜주십시오. 그리고 계속하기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1인칭 view로 들어와 가지고 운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연기도 좀 나게 해주시고 바꾸실 수 있고요. 자, 안전벨트 매고 시동 켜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기존에는 이렇게 가다가 사고가 나도 1인칭 화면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데요. 이제 1인칭 화면에서도 사고가 나면은 자, 유리에 금이 가고 유리창이 깨져가지고 날아가는 거 보셨죠? 그리고 연기까지 납니다. 카메라 버튼 눌러서 이렇게 돌려볼게요. 카메라 버튼 눌러서 돌려보면은 요렇게 찌그러지고 연기 나고 창문 다 깨져 있죠? 지금 좀 세게 박아서 그런데 요거보다 덜 세게 박으면은 유리창에 금만 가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이번에 바뀐 점은 이 카메라 모드예요. 카메라 모드가 하나가 더 추가됐는데 요걸 누르면은 자, 이게 시네마틱 카메라 모드라고 해가지고 더 이상 자동차를 카메라가 따라가지 않습니다. 이래서 요런 식으로 가져가 놓을 수가 있고요. 상황극도 많이 찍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재미난 영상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저는 이렇게 3D 운전교실 업데이트하고 나면은 우리 3D 운전교실 유튜버 분들이 영상 찍어서 올리는 거를 기다리거든요. 어떻게 영상을 올리시나?
기다리고 있고, 또 많은 유튜버분들이 올리자마자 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류를 찾아내세요. 그래서 그 오류가 어떤 건지도 제가 기다려서 올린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서 고치고 그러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오류가 없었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능하고 그 말순이가 바닷가에서 사라졌던 거 다시 만들어 놨고요. 화면 검게 되던 오류 고쳐놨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이제 지하주차장이나 자동차 놀이터, 경기장에서 날아갈 수 있었는데 그 크리스마스 기념 이벤트는 끝났고요. 다음 어린이날이나 크리스마스 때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오류가 없길 바라고요. 어떤 영상들이 올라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잠깐만, 여기서 자, 요거 뒷바퀴 좀 더 미끄럽게 해가지고 연기 좀 더 완전 풀풀나게. 어디 갔어? 오우. 자, 라페라리 팬서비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끼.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